왜 방구가 최근에 그렇게 생존자 할 때 많이 만나는지 알 수 있었어요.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laughs> 노란색 병만 던지면 된대. 15%? 내가 저번에 생존자로 방구 거 먹어봤는데 노란색 병 12%였거든. 생존자는 12%인데 우리는 15%면 아닌가? 저게 또 뭐에 따라 틀린 건가? 세터에 따라서, 애드온 세팅에 따라서. 아무튼 저는 에일리언 그게 없어요. 에일리언이 없으니까 원래 총에서 한 20%까지 올릴 수 있더라고. 아, 또 발전기 커진 것까지 하면 뭐 25%까지 올리던데. 뭐죠? 이게 바로 즉시 시전이 돼서 뭐 옛날에 멀리 던지고 먹었어야 되는데 지금 바로 먹을 수 14%네. 원래 12%인가 봐. 이거 코앞에다 던지고 그냥 달리는 거라던데. 색종이 던졌습니다. 색종. 슉! 섞어, 섞어. 이렇게 다니면 된대. 옛날에 조금 걸렸었거든. 없고. 그래서 빠르다. 더 빨리 하려면 20 몇 퍼센트까지도 가능하다는데. 왜 소리 나는 것 같았는데 안 보이죠? 걸어서 빠졌으면 이거 무조건 걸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응? 안 먹어졌어. 섞어 섞어. 어디까지 간겨? 한 바퀴 돌았는데 없어. 뚫어놓자. 아니 뭐 애들 다 저쪽에 있었는데 내가 또 못 찾은 건가? 차! 마리아! 저기 두 명이 잡았다는 거거든. 가야 돼요. 땜장이를 내가 들었기 때문에 섞어 섞어 떨리고 섞어. 여기도 하고 있었고 오른쪽에. 슈아! 달려!
슈아! 철렁! 서지! 이거고만 바로 나가버렸어. 방구가 지금 개사기라고. 근데 저번에 한번 우리 탈출한 적은 있긴 하거든. 터졌고. 섞어 섞어 돌리고 섞어. 쏴. 저쪽이 아까 하고 있었나? 이쪽이 아니고. 근데 이 쑥 소리 때문에 발전기 소리가 안 들린다. 빵 빵. 살려고. 스플리트. 철렁. 어디 거 터진 거야? 저기 있는 것까지, 저기까지는 못 가고. 클로뎃을 이용해서 애들이 최대한 돌리겠지? 와, 돌렸네? 저쪽에 있는 거 두 개. 오케이. 그럼 여기 한 명이 있는 거밖에 없잖아. 저기 다시 쏘는 거 같고. 달려! 아이씨! 이걸 내리면서 클로뎃이냐? 클로뎃이네. 클로뎃 아니고. 클로뎃을 마무리하죠. 어쨌든 보시라도. 가운데 거 저거 돌렸고. 아, 올라가서 그 반동에, 속도 반동에 떨어져 버리는 게 컸다. 이거만 하면 된대. 보라색 병 던질 필요도 없대. 한 명 더 있었어. 손 났고, 토템 터졌고. 달려! 도롱도롱도롱도롱도롱도롱.
어디로 가죠? 에리자! 아이, 쳤잖아. 아하, 잘한다. 근데 쟤네는 지금 발전기만 돌리고 있는 거거든. 저기. 여기랑 여기가 얼마 안 남은 거 저거 돌리고 있을 것이고, 결국은 저기 둘이 같이 돌린다. 판자가 문제네, 판자. 안녕하세요. 까고 여기 있었지. 응? 들어갔나? 이리 와! 다 보인다고! 야, 이게 저기 들어가면 철렁이 발동을 안 하구나. 저기 손 났고. 근데 이쪽으로 두 명이 약간 아닌가? 이쪽 한번 가보자. 오른쪽으로 한 명 갔잖아. 발견. 아직도 근처에 있긴 있어. 여기 피 많이 있었는데 헷갈리게 하네. 저거 이제 또 열심히 돌릴 거고. 여기가 세 개라 저기를 지키는 게 맞구나. 두 개는 같이 잡았고. 철렁! 한 대 때리고 가죠. 나는 빠르니까! 오케이, 라라 고마워. 이거는 커트 가지고 저 끝에 거 하고 있겠지. 칼지? 아니고.
그거 나오니까 포기한 게 컸어. 이렇게 둘이서 같이. 어? 무거워졌다. 안 무거워졌어, 씨. 구하러 가겠죠. 바로 구해야지. 됐고, 라라 저 두 개 또 같이 잡을 거고, 땜장이가 크다. 땜장이가 이름이 뭐였지? 같이 잡는 거 치유해주고 아마 잡기는 했는데 오는 거 알고 빼고 난 이쪽으로 갈게 너 저쪽으로 가 하고 한 명씩 갈라졌을 것 같아. 저기 조그만 거 하나 남았네. 그러면 라라를 버리고 좀 더 저걸 하겠다. 얘는 끝났고 아마 저게 B 했을 수도 있어. 저거. 그럼 찾으러 가면 돼요. 오른쪽으로 빠지냐 안 빠지냐 보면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안 빠졌고 이 근처에 있다. 안 빠졌거든. 어? 소리 난다. 달려! 한 명 포기한 게 컸는데 과연 저쪽에 대구가 저쪽에 나오면 끝난 거고 아니면 넌 뒤진 거고.
없나 보다. 안녕. 구했어야지 마리아야. 마리아 컷. 이렇게 좋다. 그냥 던지기, 무지성 던지기인데 던지면 애들이 이제 거의 이러면 방금처럼 이제 발전기만 돌릴 수밖에 없지. 어떻게든 빨리 발전기 돌리려고. 예. 초반에 이제 클로뎃이 <laughs> 아, 요즘에 좋다잖아. 한번 써보고 봐야지. 아, 근데 점수가 안 올라가나, 빨간색이 되니까. 심지어 얘 이것도 있었네. 점수를 별로 못 먹어요. 방금도 얘는 한 방에 죽여서 그런가? 구조 불굴. 이건 뭐지? 아포칼립소 독창성. 상자 두 개를 열면, 아, 부서진 판자를 하나 더 얻을 수 있다. 난 이거 덕분에 또 불협화음이구나. 애들 위치 두 명 어디 있는지 알았고. 방금 개, 진짜, 뇌 빼고 해도 방금처럼 할 수 있다. 근데 좀 노잼일 수 있어.